이제 오늘 28장 읽으셨고 그 앞에 나오는 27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이야기가 나오죠. 로마로 가는 배를 탄 사도 바울의 배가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에 뭐 한 14일 이상 막 해도 안 보이는 그 캄캄한 폭풍우 속을 이렇게 헤매다가 결국은 이제 배는 다 깨지지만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어느 섬에 근처에서 이렇게 배가 부딪혀가지고 다 살아나게 되죠. 뗏목 같은 거 붙잡고 나무 판자 붙잡고 섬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이제 오늘 28장 그 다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올라간 섬이 이름이 멜리데였다. 멜리데. 그래서 이 멜리데라는 섬이 지금으로 하면은 그 이탈리아, 로마가 지금은 이탈리아, 이태리잖아요. 이태리라는 나라가 한국하고 참 비슷한 게 많아요. 반도 국가라고 하죠. 이렇게 위에서 붙어가지고 땅이 이렇게 해서 삼면이 바다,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중국, 러시아랑 붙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해, 동해, 이렇게 남해 바다 있는 것처럼 이태리가 그렇고, 또 섬이 많고, 우리나라 섬 많잖아요. 뭐 거제도니 진도니, 이태리도 섬이 많은 나라인데, 이태리라는 반도 국가의 중앙에 로마가 있고 우리나라 서울이 있는 것처럼 그 남쪽에도 이렇게 섬들이 여러 개 이렇게 큰 섬, 우리나라로 하면 제주도 같은 큰 섬이 하나 남쪽에 있는데, 그게 시칠리아라는 섬이잖아요. 세계적인 그 깡패 조직, 조폭, 마피아라는 게 있잖아요. 마피아 유명하죠. 그 마피아가 그 시칠리라는 섬에서 생긴 범죄 조직인데, 섬이다 보니까 먹고 살 게 없어서 그 사람들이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이제 범죄 쪽에 손을 대가지고 그게 이제 전 세계로 퍼져서 뭐 미국도 마피아가 지하 세계를 다 점령하고 하는 것처럼. 그런데 그 시칠리아라는 섬에 그 조금 바로 밑에 보면 조그만 섬이 있는데 그게 멜리데라는 섬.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하면은 마라도쯤 되겠죠. 마라도. 제주도에서 배 타고 한 1시간쯤 가면 마라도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것처럼 조그만 섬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배가 부딪혔던 거죠, 밤에. 그래서 사람들이 다 내리고 보니까 멜리데라는 섬인데, 섬 사람들이 인심이 좀 좋아서 이 사람들이 배가 깨져가지고 다 물에 젖어가지고 올라오니까 이 사람들이 이 물에 빠졌다가 살아난 사람들을 도우려고 추울까봐 이렇게 모닥불을 피워줬다는 거죠. 그래서 모닥불을 여기저기 피워놓으니까 사람들이 불을 쬐고 이제 젖은 몸을 말리고 있는데, 사도 바울도 거기에 이제 불 쬐고 하다가 이제 불이 꺼지니까 다시 또 이렇게 나무를 주워서 계속 이렇게 옮겨놓겠죠. 그러니까 보니까 한쪽에 장작더미처럼 나뭇가지 이렇게 쌓아놓은 게 있어서 바울이 그거 이렇게 들어가 안아가지고 가서 던졌는데, 그 나뭇가지 속에 뱀 한 마리가 숨어 있다가 뜨거운 불이 이제 탁 이렇게 느껴지니까 싹 기어나와가지고 이렇게 안고 가는 바울의 팔을 탁 물어가지고 그냥 매달려 있다는 거죠. 이렇게 뱀이 치렁치렁. 그런데 사람들은 깜짝 놀라가지고 쟤 이제 죽었다. 독사한테 물렸으니까 죽었다 하는데 사도 바울은 그 치렁치렁 이렇게 물고 있는 뱀을 그냥 모닥불 속에 툭 집어 던져가지고 <laughs> 뱀이 불 속에 들어가서 뱀구이가 다 타가지고 죽었는지 하여튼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성경을 보면 창세기부터 뱀이 등장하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에덴 동산에서 살 때 그 아름다운 삶을 파괴하는 역할을 이 뱀이, 간교한 뱀이 나타나서 하와를 꼬셔가지고 선악과를 따먹게 하면서 우리 인류의 고통이 시작된 걸 말하잖아요. 하여튼 성경 보면 중간, 중간, 중간에 뱀이 등장하죠. 요한계시록까지. 오늘 말씀에서도 뱀이 등장하죠. 이게 뭐 육적으로 보면은 그냥 뱀 한 마리가 나뭇가지에 숨어 있다가 나와서 사도 바울을 물었는데 사도 바울은 안 죽고 뱀은 불에 타 죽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영적으로는 뱀은 사탄을 상징하잖아요. 사탄이라는 놈은 항상 숨어 있다가 우리 성도들을 탁 물고 공격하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사단은 참소하는 자다. 그냥 마음으로 생각으로 하여튼 공격을 해서 우리를 갖다가 그냥 물어가지고 우리를 죽게 만들려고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렇게 사탄이가 공격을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걸 그냥 불에 던져버려요. 사탄이 분명 성경은 불 속에 간다고 돼 있잖아요. 지옥불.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무저갱으로 불 속으로 지옥으로 사탄을 악한 영을 집어 던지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는데 그 말씀대로 오늘 사도 바울이 그냥 불 속에 집어 던졌다고. 그래서 사탄이가 우리를 공격하지만 우리를 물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그 사탄이를 우리가 물어도 해를 당하지 않고 오히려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탄을 그냥 불에 집어 던져버리는 능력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이는 공격을 계속 하잖아요. 사탄이가 공격하는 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 그냥 힘들지 죽어라 <laughs> 힘들지 막 그러면서 사람들 마음속에 이렇게 요즘 같은 시대는 특별히 이렇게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 많다고 하잖아요. 자살하는 사람이 많다고 하잖아요. 사탄이가 그냥 사람 마음을 무는 거죠. 너 살 가치가 없어. 너 직장 취직도 못하고 맨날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이렇게 코 박고 사는데 차라리 죽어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젊은이들이 낙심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자살하고. 하여튼 사단이는 지금도 과거에도 또 앞으로도 사람들을, 특별히 성도들을 공격을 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사탄이가 공격해도 우리가 그걸 갖다가 불 속에 하나님 말씀처럼 집어 던지는 그런 은혜를 받은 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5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도 우리는 예수님이 이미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상함도 없이 그냥 바울처럼 사탄을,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을 그냥 마귀를 대적하라신 것처럼 대적하고 불 속에 집어 던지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쟤가 독사에 물렸는데 안 죽네 하고 깜짝 놀라가지고 오히려 바울을 더 공경을 하고 이렇게 대접을 했다고. 그래서 잘 대접을 받고 겨울 동안 거기서 석 달 동안을 지낸 다음에 이제는 다른 배를 타고 이제 로마로 갔다. 우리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히오스고로라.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의 머리 장식은 히오스고라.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났다. 그래서 앞에 27장, 26장에도 보면 계속 알렉산드리아 배, 알렉산드리아 배, 알렉산드리아 배가 자주 나와요. 이 알렉산드리아라는 곳이 어느 곳이냐면은 지금으로 하면 그 아프리카의 끝에 보면 제일 북쪽에 지중해 쪽에 이집트라는 나라가 있어요. 이집트. 유명하죠. 네. 모세 시대 때부터 뭐 세계적인 제국이었던 그 이집트가 있는데, 그 이집트의 수도가 카이로잖아요. 근데 그 카이로에서 더 위에 바닷가 쪽에 지금은 이제 폐허처럼 흔적만 남았지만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가 이 사도 바울이 살던 시절에는 세계적인 대도시였어요. 오늘날 뭐 뉴욕이나 동경이나 런던처럼. 그래서 이집트가 큰 제국이었지만 그 시절은 로마한테 점령당했어요. 그 이집트도. 그리스도 세계적인 제국이었지만 로마한테 그 시절은 점령당했고, 이집트, 그리스 할 것 없이 그 시절은 로마가 온 세상을 다 지배하던 시대였잖아요. 그래서 오늘날은 아프리카 북쪽에 무슨 뭐 이집트니 뭐 리비아니 튀니지니 뭐 그 많은 나라들이 다 그 시절은 로마의 영향에 있던 로마가 점령한 땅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2000년 전이잖아요. 대략. 오늘날은 그 북아프리카 쪽이 다 사막이 돼가지고 사막이잖아요. 근데 2000년 전에는 거기가 사막이 아니었고요. 비옥한 그냥 곡창지대였어요. 2000년 지나는 동안 이렇게 황폐화된 거고 기후가 변해서 그렇지 거기가 다 그냥 밀밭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로마가 다 지배하는 세계니까 그 곡창지대에서 생산한 밀을 알렉산드리아라는 항구로 다 모아가지고 알렉산드리아에서 배들이 로마로 쉴 새 없이, 그냥 쉴 새 없이 하루에도 뭐 수십 편씩 배들이 그 밀을, 포도주를 싣고 올리브 기름을 싣고 로마로 다 가서 로마시의 그 항구에 내려주면 그걸 이제 다 이렇게 로마 사람들이 먹고 살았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 알렉산드리아에서 배가 안 오면 로마 사람들은 굶고 막 그러는, 왜냐하면 그 근처에서 나는 양식으로는 다 먹고 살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 아프리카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수많은 배들이 다니니까 보면 우리 26장, 27장 계속 나오잖아요. 사도 바울이 배를 갈아탈 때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오는 배를 갈아탔다고 말하는데, 그 시절에는 그렇게 많이 배들이 그냥 오늘날로 하면 고속버스, 우리가 저 고속터미널 가면 뭐 부산, 광주, 대전 뭐 이렇게 큰 도시는 한 10분마다 버스가 있잖아요. 10분, 15분마다. 그것처럼 알렉산드리아에서 로마 왔다 갔다 하는 배가 그 시절에는 막 그냥 하루에 수십 편이 있으니까 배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보면 알아보면 배가 탈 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배를 타고 이제 다시 로마 쪽으로 가서 중간중간 이렇게 작은 항구를 지내서 결국은 로마에 이제 상륙을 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배를 타고 가서 이제 로마에 상륙했더니 벌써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사도 바울을 주변을 이렇게 와가지고 복음을 전했다. 그런데 복음을 전했는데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있고 항상 그랬죠. 그래서 우리 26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26절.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이렇게 오늘 누가도 사도행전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다 거절한 것도 아니고 다 받아들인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은 튕겨나가고 어떤 사람은 수용하고. 그래서 항상 보면 이게 지나고 보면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느끼는 게 은혜구나. 예. 참 신기하죠. 같은 형제들인데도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고, 이게 참 이게 이 사람의 머리로는 도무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게 은혜구나. 이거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게 이게 도대체가 인간의 논리로는 다 설명이 안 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도 그렇게 받아들인 사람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으로 구별이 됐다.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안 되는 거 보는 게 아니고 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 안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이 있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지내면서 로마에서 있었다. 참 이게 이 말씀을 보면 이게 좀 끝장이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 전기를 만약에 우리가 읽는다면 이순신 장군이 태어나서 아산에서 태어나서 뭐 이렇게 해서 저 함경도 가서 전쟁에도 이기고 뭐 묵가에 급제하고 해서 저 남해 바다에 가서 뭐 해군 거북선도 만들고 그렇게 하다가 일본이 쳐들어와서 이렇게 싸우다가 노량해전에서 총 맞아 죽었다 하고 딱 끝나잖아요. 뭐 유관순 전기를 쓰면 유관순이 유관순도 또 아산이네. 아산 어디 병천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뭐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선교사 만나서 저 서울 이화학당에 가서 공부하다가 3.1절 만세운동에 태극기 만들고 또 자기가 자기 고향에 이제 돌아가서 병천 장날 또 이렇게 만세 부르다가 잡혀서 죽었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행전은 그렇게 위인전식으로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에서 목이 잘려 죽었다. 이렇게 딱 끝나는데 그러지를 않고 우리 30절 31절 보시죠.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러니까 이게 끝이 좀 이게 끝이 아닌 것처럼 끝이잖아요. 다른 위인전이라면 이렇게 죽었다 끝. 유관순 죽어서 끝. 안중근 죽어서 끝. 세종대왕이 뭐 이렇게 해서 일하고 한글 만들고 죽어서 끝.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요 그러지가 않고 바울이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 이게 계속 뭔가 계속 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위인전이 아니고 사도행전은요 말 그대로 제가 첫날 말씀드렸잖아요. X 복수 듣는다고. 이게 계속되는 거예요. 스데반 행전, 뭐 빌립 행전, 바울 행전, 베드로 행전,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유영선 행전, 곽인자 행전, 전용철 행전, 무지개 행전 이렇게 이게 계속 이어지는 거라는 거를 여기서 암시하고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 사도들의 행전들을 읽으면서 우리가 한번 꼭 생각해 봐야 할 것이 하나님의 이 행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2000년 동안 이어져 왔고 지금도 이어지고 있고, 어제도 제가 송도 가서 <laughs> 자전거 타고, 송도가 워낙 땅이 넓으니까 지난번에는 저쪽 인천항 쪽 그쪽을 돌고 오늘은 이제 반대편으로 저 시화 쪽 그쪽 동네를 어제 이렇게 돌면서 이제 가는 길에 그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교회 있잖아요. 교회 새로 이렇게 건축하려고 하는 교회 있다고 어제는 가봤더니 거기 건축을 시작했더라고요. 땅을 파기 시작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기가 송도는 뻘위에다가 갯벌 위에다가 흙 쌓고 만든 도시라 우리 여기 일반 도시, 일반 집 짓는 것처럼 집을 안 짓고요. 거기는 항상 아파트를 짓건 상가를 짓건 파이프를 박아요. 뻘이니까. 밑에가 흙 밑에가 우리 뭐 단단한 흙이나 돌이 아니고 뭐 뻘이잖아요. 갯벌. 물컹물컹한 거. 그러니까 그 위에다 집을 지으면 다 넘어지니까 거기는 아파트건 모든 집을 질 때 그 땅속에다가요 10m 이상 되는 그 파이프 있잖아요. 큰 쇠 파이프를 수백 개를 박아요. 아파트 질 때는. 박고 그 파이프 위에다가 이제 기초해서 집을 짓는데 어제 보니까 그 파이프를 한 10몇 미터짜리 파이프를 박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 공사하는 그 옆에 <laughs> 손 들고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 잘 건축하게 해주십시오. 또 기도했죠. 그리고 예, 왜 남의 교회에서 기도하냐? 하나님의 교회니까 제가 기도 지나가는 길에 차 세워놓고 잠깐 기도해주고 이제 제가 갔는데 그 교회가 교인이 제가 듣기로는 한 2,000명, 2,000명 하더라고요. 많이 모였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 얼마나 모였는지 모르지만 근데 빚이 한 200억, 300억 정도 들여가지고 교회를 짓는다는 얘기가 언뜻 들어서 남의 교회지만 걱정이 되잖아요. 말이 그렇지 200억, 300억이 작은 빚이 아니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이 교회 지켜주셔서 잘 짓고 잘 부흥하고 해서 사명 감당하게 해달라고 예, 어제도 기도해드리고 <laughs> 근로자들은 웬 이상한 사람이 차 타고 지나가다가 손 들고 뭐하나 하겠지만 기도해주고 이렇게 갔는데 그렇게 교회들이 2000년 동안 그렇게 어려움 중에도 이 교회가 개척되고 세워지고 또 사명 감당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교회가 아닌 거죠, 사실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교회 저 교회가 다 하나님의 형제 자매니까 우리가 서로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마찬가지로 또 우리도 윤영선 행전, 박인자 행전, 전용철 행전 우리도 쓰고 무지개 행전 계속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라기는 사명 얘기도 엊그제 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시대에 우리가 써야 될 행전들을 잘 쓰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하나님이 보실 때 사도행전 뒤에는 수많은 또 여기 성경에는 지금 여기서 끝나지만 28장이 끝나지만 이 다음에는 수많은 행전들이 따라 붙는 거예요. 29, 20 가지고 뭐 여기 뭐 그 다음에 어거스틴 행전, 누구 행전, 누구 행전, 우리 한경진 목사님 행전도 붙었을 것이고 뭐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라는 교회 행전도 붙고 사랑의 교회 행전, 소망교회 행전, 우리 무지개교회도 지금은 미약하지만 어쨌든 행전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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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다 그 행전의 한 부분을 이렇게 크든 작든 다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수십 장 써있는 행전도 있고 빌립처럼 한 장짜리 행전도 있고 뭐 양은 다르겠지만 붙어있다. 그래서 윤영선 행전도 탁 있고 박인자 행전도 탁 있고 전용철 행전도 탁 있고 무지개 행전도 탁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좋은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 행전을 붙이고 살아가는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도행전의 뒷부분을 이어받아서 우리의 행전을 잘 쓰면서 인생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사명 감당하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기도드리시고 날마다 드립니다. 이름으로 계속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여!